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안식일의 정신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리스 신화에 보면 카이로스라는 신이 있어요. 그 카이로스라는 신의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냐 하면 그 신은 거의 나체로 다닙니다. 거의 벌거벗고 다녀요. 그리고 이 앞쪽에는 긴 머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이 뒷면에는 다 대머리예요. 그리고 그 신은 날개, 이 어깨와 발목에 날개가 달렸습니다. 그리고 항상 손에는 칼과 저울을 들고 다니는 모습을 하고 있는 신이 카이로스라는 신이에요. 이 카이로스가 자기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내가 벌거벗고 다니는 것은 사람들의 눈에 잘 띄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내 앞머리에 머리카락이 길게 나 있는 것은 나를 보면 그것을 움켜잡으라는 겁니다. 내 뒷머리가 대머리인 것은 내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는 결코 나를 잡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내 어깨와 내 발목에 날개가 달린 것은 나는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그리고 내가 칼과 저울을 들고 다니는 것은 사람들이 나를 만났을 때 칼같이 날카로운 판단력을 가지고 나를 대하라는 의미입니다. 나의 의미는, 나의 이름은 기회입니다. 기회가 앞에 왔을 때 그 기회를 딱 잡지 못하면 그 기회가 지나간 다음에는 그 기회를 절대 잡을 수 없다는 겁니다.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빠른 판단력으로 그 기회를 나의 것으로 삼지 않으면 기회는 날개를 달고 그냥 지나가 버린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살면서 누구나 기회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잡는 것은 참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스 이 헬라어의 시간이라는 단어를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카이로스와 크로노스라는 단어로 두 단어가 사용되어집니다. 크로노스라는 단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이렇게 매일 1년 365일 지나가는 그 시간이 크로노스라는 시간의 개념입니다. 크로노스의 시간은 생로병사가 정해져 있어요. 태어나고 자라고 병들고 죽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느끼는 객관적인 시간이 바로 크로노스 시간입니다. 그런데 카이로스 시간은 조금 달라요. 카이로스 시간은 우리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 시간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오늘이 주일이잖아요.
만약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오늘 이 주일, 일요일이 365일 중에 하루일 뿐이에요. 매일 반복되어지는 일주일의 하루일 뿐이라는 거죠. 직장에 가지 않는 그런 날일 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크로노스의 시간이 아니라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보는 거죠. 의미 있는 시간으로 보는 겁니다. 나에게 어떤 뜻이 있는 시간, 기회가 되는 시간으로 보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지면 이걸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안식을 주신 날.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세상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세상의 죄짐을 내려놓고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는 날. 내가 하나님의 영의 깊은 광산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보물을 캐내올 수 있는 날. 주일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이게 바로 카이로스 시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안식일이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 안식일은 토요일입니다. 왜 토요일일까요? 만약에 우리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7일째가 일요일인데요? 주일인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원래는 이 일주일이 일, 월, 화, 수, 목, 금, 토. 그래서 토요일이 안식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셨으니까 우리 토요일을 지켜야 되는 것 아닙니까? 유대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들은 안식일을 토요일로 지킵니다. 그런데 그 안식일을 그대로 지켜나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우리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생각은 예수님께서 금요일날 돌아가시고 주일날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 천국의 소망을 주신 이 주일을 안식일의 완성으로 그 의미를 부여해서 지켜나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안식일을 주일로 완성되어진 것으로 보고 우리는 주일을 지켜나가는 겁니다. 이것이 이게 카이로스라는 시간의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우리 바로 기독교인들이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일을 지켜나가는 겁니다. 같은 시계라 할지라도 아버님께서 만약에 유품으로 남겨진 시계가 있다면 똑같은 시계일지라도 의미가 다르듯이 모든 사람들에게 오는 주일이나 일요일의 의미가 우리에게는 색다르게 다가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킬 때 시간적인 개념으로 지키기도 하고 또 공간적인 개념으로 지키기도 합니다. 공간적인 개념을 잠깐 생각해 보면은요, 여러분, 야곱이 에서에게 죽을 상황이 되었습니다. 에서의 축복을 다 뺏었잖아요. 그래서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했더니 야곱이 하란에 있는 외삼촌 집으로 도망가게 되어집니다.
막 도망가다가 정신없이 도망가다가 날이 저물어서 하룻밤 광야에서 유숙하게 되었어요. 평평한 돌을 찾아서 그 돌을 베고 누웠습니다. 누워서 잠을 청하고 했는데 그 꿈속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거예요. 큰 사닥다리가 하늘부터 땅끝까지 이어지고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하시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내가 너를 축복해서 네가 동서남북 어디로 가든지 네 자손들이 발이 닿는 모든 곳을 다 너의 땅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는 순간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야곱이 잠을 깨서 야, 정말 여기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정말 이곳에 하나님이 계셨구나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그 돌베개를 가져다 단을 쌓고 명명합니다. 베델이라. 베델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집이다 이런 의미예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야곱이 거기를 베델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로 야곱이 그곳에 서 있지 않았다면 그곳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재하셨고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곳이, 그 광야의 한적한 한 구석이 베델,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우리가 성전이라는 것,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이 이렇게 딱 건물로 되어져서 사방으로 벽이 되어지고 지붕이 있고 이 건물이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만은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어디나 계시는 분입니다. 내가 직장에 있을 때도, 내가 학교에 있을 때도, 내가 길을 갈 때도, 심지어 내가 잠을 잘 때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그곳이 바로 성전이고 하나님의 집 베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머리가 빨리 돌아가시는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목사님, 그러면 우리가 어디나 다 하나님의 집이라면 우리가 굳이 주일날 이렇게 교회에 나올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집에서도 하나님 예배하고 거기도 하나님의 집이고 성전일 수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는데 우리가 굳이 이렇게 나와서 예배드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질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신학적으로는 그 말이 맞습니다. 신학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옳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연약하고 나약하고 나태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으로 주일날 나와 예배 드리는 것이 우리들의 상황에 훨씬 더 합당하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예배를 많이 드립니다. 우리가 대면 예배를 드리는 것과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때 여러분 한번 양심적으로 우리 솔직하게 생각해 봅시다. 대면 예배를 드릴 때하고 비대면 예배를 집에서 드릴 때하고 우리들의 마음가짐이나 우리들의 준비하는 과정이나 이런 모든 부분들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비대면 예배를 드리면, 나 혼자 예배를 드리면 게을러질 수밖에 없고 나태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물론 안 그러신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나 그 기간이 3개월, 6개월, 1년 정도 계속 길어지고 나면 아마 99%는 아마 다 그 마음 가운데 나태함이 생길 겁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 혼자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모이기를 힘쓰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이 우리의 현실적으로 더 이롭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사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주일날 모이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 교회가 때로는 병폐가 있고 기존 교회가 때로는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아야, 난 교회 안 나가, 그런 생각을 가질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것들을 고쳐나가고 바르게 세워나가서 그 조직이 바르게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애쓰고 힘쓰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져야 되는 기본적인 태도라는 거예요. 교회를 바라볼 때. 여러분, 제가 안식일에 대해서 <clears throat> 주일에 대해서 시간적인 개념과 공간적인 개념을 여러분들에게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시간적인 개념과 공간적인 개념을 우리 나름대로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지금부터 나오는 안식일의 정신은 우리가 정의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안식일은 누가 정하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셨기 때문에 이 안식일의 기본 정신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고 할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그랬어요.
성서학자들이나 고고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창조에 관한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창조에 관한 이 본문이 고대 설화와 비슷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바벨론 신화나 수메르 아니면 길갈메시 신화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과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내용이. 그런데 그 신화들을 이렇게 찾아보면 아, 정말 비슷한 부분이 있구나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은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창조에 관한 이야기가 그 신화에서 따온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 신화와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것과 결정적으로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바로 안식에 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다른 바벨론이나 고대 신화나 북유럽 신화 같은 것들을 보면 그 신들이 인간을 창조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인간을 왜 창조했겠습니까? 그들이 인간을 창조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자꾸 신들이 결혼을 해서 신들이 자꾸 많아지고 자기 자식들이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무언가 자기들이 그 허드렛 일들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필요한 것들을 자기 스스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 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인간을 창조합니다. 자기들의 허드렛 일을 시키기 위해서, 자기들의 노예로 부려먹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합니다. 자기들을 수종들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신화들을 보면 광산에 가서 일하게 하고 또 대장장이로 일하게 하고 자기들의 수종드는 노예로 인간들을 활용합니다. 노예는 쉼이 없습니다. 노예는 항상 주인을 위해서 일할 뿐이지 노예는 쉼이 없습니다. 노예는 존중받지 못합니다. 노예는 소유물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14절 말씀 다시 봅니다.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심지어 네 종이나 여종이나 거기에 더불어서 네 소나 동물들까지도 나귀나 모든 가축이나 그리고 내 집안에 있는 객이라도 다 일하지 말고 쉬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쉼이라는 것은 노예의 특권이 아니에요. 쉼이라는 것은 주인의 특권입니다. 신화에 있어서는 신의 특권이에요. 쉰다는 것은. 인간들이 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들을 향하여 쉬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구조적으로 완전히 다르죠. 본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겁니다. 여러분, 쉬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냐 하면 내 권리에 동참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나와 동등한 인격으로 내가 너를 대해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정말 너를 사랑하니까 내 권리에 동참하라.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내 백성이라고 내가 너에게 칭해줄 테니까 내가 누리는 것을 함께 누리자라는 거예요. 내 자녀라고 내 아들까지도 희생해서 내가 너희들을 구원할 거니까, 그만큼 내가 너희를 사랑하니까 내 권리에 참여하라라는 의미예요. 이것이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쉼의 의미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쉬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권을 우리에게 나눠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리를 함께 하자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창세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안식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특권인 쉼을 나눠주시려고 하신 거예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고대 바벨론이나 북유럽 신화 같은 것들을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노예로 인간을 창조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것은 완전히 달라요. 우리를 창조하셔서 안식일 날 우리에게 이 안식일의 정신을 부여해 주셨는데 그 의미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모양은 비슷할 수 있어요. 신화의 모양은. 그런데 그 본질은 완전히 다른 거죠. 안식일은 우리에게 쉼의 날. 이 쉼이라는 것은 곧 하나님의 특권에 동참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께 가장 사랑받는 자녀로 아버지의 특권에 동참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안식일의 의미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15절 말씀을 보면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냈다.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너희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셨다. 구원해 내셨다. 해방시켜 주셨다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경을 해석할 때 이 애굽이라는 곳을 죄악에 가득 찬 곳, 세상이라고 보통 많이 해석을 합니다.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내셨어요. 해방시켜 주셨어요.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안식일을 지키라. 이 안식일이라는 것, 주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해방되는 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것을 경험하는 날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그 어려움 가운데서 이 주일만큼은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주 앞에 나와서 기쁨으로 세워지는 날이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마태복음 보면 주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가 주일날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젖어서 내 삶 가운데 있는 상처와 아픔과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지고 소망을 바라보고 희망찬 모습으로 이 성전을 다시 걸어 나가는 것이 주일의 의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회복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나를 얽매이고 나를 억누르고 나를 붙잡고 있는 사단의 세력으로부터, 세상의 권세로부터 우리는 해방되어서 오늘만큼은 하나님 앞에 나와 마음껏 찬양하고 자유롭게 찬양하는, 어떻게 보면 그 여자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이야기가 군대 이야기라고 하는데, 군대에서 군 생활을 하다가 첫 휴가를 탁 나옵니다. 그 첫 휴가를 나올 때의 그 기분, 이건 여자분들은 정말 모르실 거예요. 남자분들은 다 아시겠죠? 그 첫 휴가를 나올 때의 그 기분, 정말 그 군부대가 이렇게 있으면 그 문을 나서는 순간 공기가 달라짐을 느끼잖아요, 우리. 그걸 나서는 순간 그 벅차오르는 그 감동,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핍박받고 세상 가운데서 힘들게 살아가고 바쁘게 살아가고 지치게 살아갑니다. 정말로 탈진하듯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생활. 그런데 주일날 예배당에 들어오는 그 순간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기쁨으로 달려들어올 수 있는 그 예배의 자리. 모든 것에서 다 해방되어져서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그 기쁨의 자리에 서게 되어지는 그 자리가 바로, 그날이 바로 안식일, 주일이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12장 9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말씀하실 때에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질문을 하시죠. 반문을 하시죠. 만약에 양 한 마리가 구덩이에 빠져 있다면 너희들은 그 양을 끌어내지 않겠느냐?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양이 구덩이에 빠졌어요. 그거 끌어내는 것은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유대인들이. 그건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한 거죠. 예수님께서 지금 그 율법의 비유를 들어서 유대인들에게 다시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 생명을 살리는 일, 이 손마른 자의 생명을 살리는 일, 그 삶을 구원하는 일을 안식일 날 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냐?
양을 살리는 것과 사람을 살리는 것 어느 것이 더 중요하냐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안식일은, 주일은 생명을 살리는 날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는 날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이 다시 한번 소생되어지는 날입니다. 내 영이 소망을 바라보는 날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일의 의미입니다. 죄에서 해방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자유롭게 세워지는 날. 세상의 아들이 아니고 어둠의 아들이 아니고 의의 아들이고 빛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아들로 세워지는 날이 바로 주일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2021년 새해 첫 주일날 주일의 정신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살아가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52주의 예배, 주일을 맞이하고 예배를 드리시면서 이 주일만큼은 하나님 앞에서 카이로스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맛보고 여러분들이 소생케 되어지고 하나님의 특권에 참여하는 귀한 쉼을 얻는 그런 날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일의 의미를 잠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큽니다. 주일을 통하여 우리에게 영적인 쉼을 주시고, 또 주일을 통하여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주일을 통하여 우리를 만나 주시고, 주일을 통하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가운데서 힘든 삶을 산다 할지라도 주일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나를 품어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 시간을 기억하며 우리가 힘을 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이 2021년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주일의 소망을 통하여 날마다 승리케 되어지는 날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